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입니다. 오늘은 경남 소식 준비했습니다. 김경수 도지사가 새로운 경남을 만들기 위한 목표를 제시했습니다. 먼저 경제를 살리기 위해 스마트 경남이 돼야 한다며 혁신에 나설 것을 강조했고요. 2018년도 경상남도 공무원 역량 강화 워크숍도 개최해 새로운 경남을 위해 다 함께 노력하자고 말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경남에서 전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남뉴스 정준입니다. 경상남도가 지난 2일 2018 경상남도 투자유치 설명회에서 총 3조 998억 원의 신규 투자와 4,220명을 고용하는 투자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서울 63 컨벤션센터에서 개최된 투자유치 설명회에서 경남도는 17개 업체와 3조 998억 원의 신규 투자협약을 체결했으며 신규 투자협약에 따른 일자리 창출 효과는 4,220명으로 기대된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날 설명회에는 김경수 경남지사와 국내외 기업 CEO 등 300여 명이 참석했으며 경남도는 경남의 차별화된 투자 환경과 투자 지원 제도를 홍보하고 투자 상담 부스를 운영하는 등 맞춤형 투자 유치 활동을 전개했습니다. 한편 김경수 도지사는 인사말을 통해 경남의 근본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과제인 경남 경제의 핵심은 바로 제조업 혁신이라며 경남도와 함께 경남을 넘어 대한민국 경제를 다시 살릴 수 있도록 노력하자고 강조했습니다. 김경수 도지사가 경남 경제를 살리기 위해 우리의 목표는 스마트 경남이 돼야 한다며 전방위적인 혁신을 주문했습니다. 지난 1일 열린 경상남도 실국본부장 회의에서 김경수 도지사는 그동안 스마트 공장 등 제조업 혁신을 집중적으로 강조했다며 이제는 경남의 전반적인 혁신을 포괄적으로 넓혀가야만 경제도 함께 살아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경상남도가 추진 중인 스마트 공장, 스마트 산단, 스마트 산업으로 이어지는 제조업 혁신과 함께 스마트팜, 스마트 양식, 스마트 항만, 스마트 물류, 스마트 시티 등 각 분야의 스마트 산업을 결합시켜 나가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스마트 행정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특히 김경수 도지사는 제조업 혁신을 통해 기업의 경쟁력을 강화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일자리를 스마트하게 만드는 것이 꼭 필요하다며 중소기업도 좋은 일자리가 될 수 있다는 모델, 경남형 스마트 일자리를 만들어가자고 독려했습니다.
경상남도가 지난 10월 1일부터 2일까지 통영 마리나 리조트에서 2018년도 경상남도 공무원 역량 강화 워크숍을 개최했습니다. 경상남도 공무원 역량 강화 워크숍은 경남도청 소속 전 실과 사업소, 직속기관, 소방서 등 직원들을 한자리에 모아 국도정 운영 방향을 공유하고 공무원 혁신 마인드 제고 등 직원 역량 강화를 위해 매년 개최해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다양한 특강과 함께 통영 지역의 특색을 느낄 수 있는 편백 숲체험, 루지 체험 등 일상에서 벗어나 휴식과 심신 안정을 위한 힐링 체험 및 문화 탐방 등 다양한 체험 행사도 함께 진행됐습니다. 특히 워크숍 첫날에는 김경수 도지사가 참석해 직원들이 새로운 경남을 위해 적극적으로 임해줄 것을 당부하고 스트레스 없는 좋은 일터를 만들기 위해 다 함께 노력하자고 말했습니다. 진주 남강 유등축제가 10월 1일부터 14일까지 논개 구국혼이 깃든 남강과 진주성 일원에서 펼쳐집니다. 이번 남강 유등축제는 개천예술제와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도 함께 개최되며 특히 올해는 3년 만에 입장료를 전면 무료화해 누구나 함께 즐기고 시민이 원하는 축제로 전환하는 동시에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전망입니다. 또한 춘하추동 풍요로운 진주성을 주제로 유등을 통해 사계절 내내 평화롭고 풍요로운 옛 진주 시민의 생활 모습을 표현함으로써 진주의 과거와 현재 모습을 선보입니다. 한편 진주 남강 유등축제에 참석한 김경수 도지사는 진주 남강의 7만여 개의 등불이 모두를 밝게 비추는 희망의 등불이 되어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간추린 뉴스입니다. 박성호 경상남도 행정부지사가 4일부터 6일까지 2박 3일 일정으로 평양에서 열리는 14선언 11주년 공동기념행사에 참석합니다. 전 세계 140여 개국에 실시간으로 중계되는 2018 코리아 드라마 페스티벌 어워즈가 10월 2일 경남문화예술회관에서 화려하게 개최됐습니다. 경남도의 올해 8월 말 기준 농수산물 수출액이 11억 8,300만 불로 집계돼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7.4% 증가해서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 경상남도가 이상기온 현상이 증가함에 따라 올겨울 폭설과 한파에 적극 대비하기 위해 2018년 겨울철 자연재난 사전 대책을 추진합니다. 경상남도가 올해 도내 추진 중인 농업 생산 기반 정비사업 490개소 사업장에 대한 현장 점검을 10월 말까지 추진합니다. 탄탄한 스토리와 아름다운 음악, 완성도의 높은 무대로 관객들의 찬사와 환호를 받아온 뮤지컬 프랑켄슈타인이 오는 12일과 13일 경남문화예술회관에서 공연을 선보입니다.
1일 인사혁신처가 주관한 제28회 공무원 미술대전에서 우명희 경상남도 대민봉사과장이 문인화 부문 최고의 영예인 금상을 수상했습니다.
더 좋은 삶, 더 나은 지방자치를 위해 전국 17개 광역시도의 소식을 전하는 여기는 지방자치 현장. 다양한 지역 소식과 함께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